자, 안녕하셨습니까?
아이고, 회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어요, 회장님?
<laughs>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저희 이렇게 밭에 오셔가지고 밭에 감사합니다. 하여튼.
아, 올여름 너무 더운데 고생 많으셨죠?
네, 아니 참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더워가지고 다 고생하는데 그래도 새벽같이 나와서 또 이렇게 이제 일을 하고 일찍 끝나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그 더위 중에서도 이렇게 갖고 놨습니다.
어, 응.
회장님 <laughs> 예,
아, 너무 잘했어요. 아주 정말 에덴의 동산에 과수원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평가를 해주시니까.
<laughs> 아이고, 우리 천황대추를 이렇게 멋지게 기르시는 노하우 좀 하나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네. 예, 이제 제가 이제 지금 한 7년 차 이렇게 이제 천황대추를 이제 농사를 짓고 있는데, 네, 노지인데 사실은 노지가 제가 알기로도 이제 하우스보다는 어렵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데, 이제 일단은 사랑이겠죠.
예. 이 노지잖아요. 아, 보통들 다 그렇게 생각하죠. 음.
이제 대추에 대한 이제 사랑이 중요하고, 저는 이제 이게 수확이 끝나면은 한 11월 말쯤에 이제 밑거름을 이제 주기 시작을 해서, 예, 예.
네, 예, 예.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이제 이거 이제 가을 전정, 가을 전정은 이제 옛날에 이제 회장님한테도 제가 이제 이렇게 저기 교육을 받았지만은 좀 강전정을 해서, 예, 예.
음, 음, 예. 그렇죠.
강전정을 해서 이제 이 기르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 봄에도 사실 저는 여기에 이제 목면 시비라고, 예, 목면 시비를 좀 해주고 있어요.
음, 음. 어, 예. 아, 그거 좋죠.
예, 이제 목면 시비를 해주고, 일단 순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순 타는 현상?
음, 그렇죠. 순, 그렇죠.
예, 그때가 저는 굉장히 신경을 대추나무한테 많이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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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타지 않게 무슨 탄수화물이라든지 이제 이런 거를 공급을 해서 그때의 순을 잘 길러놔야, 예, 아무래도 열매도 맺을 수가 있고 이러니까 그때 많이 신경을 씁니다.
음, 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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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 대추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충방제, 예, 요것이 굉장히 저도 이제 물론 영양제도 뭐 영양 쪽에도 신경을 써야 되지만 충방제를 진짜 잘해줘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거의 뭐 주기적으로 일주일에서 열흘 간격, 예, 그렇게 뭐 살충이나 살균제를 항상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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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음. 아, 그렇죠.
네네.
아주 전지의 키포인트라고 할까?
네.
제일 중요한 것을 어느 걸 지키는 게 좋겠습니까?
저는 이제 회장님한테 처음부터 교육을 받았다시피 이거 왜성으로 기른 건데, 왜성 재배를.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배치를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지금 요거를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두고 강전지를 한 거예요.
음, 음. 네, 예, 예.
이제 그런데 이제 얘가 하나가 더 붙었네요.
네.
얘는 이쪽이 좀 공간이 있어서 전주는 7개로 하고 나중에 순 나올 때 이쪽으로 하나를 뺐어요.
음, 음. 음. 예, 예.
이쪽에 공간이 좀 비어 있길래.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강전정을 하고 이 높이는 제 키가 한 1m 50이요?
예. 예, 예.
1m 50에서 이제 절단을 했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예, 예.
요거 순을 한 10개 가까이 나오는 거를 순 속기라고 그러나요?
음, 음.
예, 순짓기 할 때에도 저는 한 번에 다 순짓기를 안 하고 여러 번에 나눠서 혹시 얘가 스트레스 받을까 봐, 예,
순지키죠. 음, 음, 음. 골라서, 오케이. 어, 어. 그러거나 또 좋은 놈이 어떻게 상처라도 받을까봐
상처라도 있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번에 나눠서, 예, 하고 있습니다.
예비지도 남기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그렇게 세심한 관리를 사실 하니까 이런 좋은 결과가 오죠.
네네.
지금 이렇게 통풍이 잘 되고 바람이 술술 다 뭐 통과할 수 있고 햇볕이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훤하게 만들었잖아요.
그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예, 예. 되게 이렇게 통풍이 잘 되게 해서 진짜 쓸 수 있는 가지.
음, 음.
저도 이제 이 안에 또 가지치기를 할 때 안으로 뻗은 가지는 거의 다 제거를 해요.
그렇죠.
예, 바깥쪽으로 나온 애들만 쓸 수 있는 애들만 남기고 거의 다 솎아냅니다.
만, 그렇죠.
네. 전주는 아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과일나무를 길러봤지만 제일 쉬운 게 우리 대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네.
정말 기술 없어도 충실한 가지 한 큰 가지에서 아버지 가지에서 아들 가지 하나만 남기고 그 아들 가지가 하나가 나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나가면 또 한 번 잘라주면 손자 가지에서 여는 것이 바로 이렇게 결과 여는 그거밖에 하는 게 없잖아.
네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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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예.
전지는.
예, 전지는 아주 제일 쉬워요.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laughs>